안녕하십니까, 메르카바입니다. 자, 오늘은 아우디 에이식스 삼 점 영 티디아이 모델, 일단은 고객님이 냉각수 새는 것 때문에 저희 쪽에 의뢰를 했고요. 저희가 냉각수 수리한 건 다 했어요. 다 했기 때문에 저희가 또 너무 많이 또 이것만 영상을 보여드리면은 조금 그럴 것 같아갖고 일단은 그건 간단하게 담고, 저희가 시운전을 해봤는데 이 차가 좀 문제가 많아요. DPF 경고등도 일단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변속기 쪽에 관련돼 갖고 뭐 이 단 홀드되고 변속기 컨트롤 장애 무슨 세팅이 안 됐다, 운행 자체가 안 돼요. 저희가 고객님하고 다시 통화를 해갖고 얘기를 해봤더니 다 수리를 하셨대, 딴 데서. 아, 그래요? 그러면은 어떻게 저희는 그럼 요것만 해드릴까요? 했는데 일단은 디피에프는 저희 쪽에서 다시 좀 점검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DPF 청소할 건 아니에요. DPF 관련돼 갖고 제가 좀 조금이나마 아는 상식을 좀 한번 떠들어 볼게요. 이것도 변속기 딴 데서 했대요. 변속기를 했는데 그 업체에서 다시 뭐 에이에스를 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DPF 관련된 거하고 냉각수 새는 거하고 뭐 이것저것 핑계를 대서 변속기 쪽을 좀 잘 안 해주려고 하나 봐요. 그래갖고 일단 저희 쪽에 맡기셔갖고 요거를 일단 정상적으로 만들어 달라, 그래야지 뭐 변속기 쪽에 다시 얘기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얘기를 했어요. 아, DPF 진짜 많이들 참 경유차 타는 사람들 보면은 DPF 진짜 문제 많죠, 그죠? 근데 이거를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워낙 또 영상들도 많고 제가 좀 아는 거 그냥 혹시라도 뭐 제가 뭐 틀린 얘기 할 수도 있는데 이해를 좀 쉽게끔 좀 간단하게 좀 얘기 한번 해볼게요. 차는 DPF 경고등이 들어왔는데 디피에프는 일단은 클리닝을 하셨어요. DPF 지금 세척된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 우리가 일전에 한번 요 에어 플로우 센서 때문에 들어올 수 있다고 제가 영상에 잠깐 얼핏 얘기한 게 있어요. 그리고 맵 센서 때문에 들어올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 이 차는 맵 센서하고 에어 플로우 센서는 전혀 이상이 없어요. 저희가 좀 점검을 쭉 하다 보니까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게 이제 인터쿨러 호스라는 거예요. 우리 터보 차저에서 나와서 인터쿨러를 거쳐갖고 흡입 실린더 쪽으로 들어가는 중간에 연결된 호스인데, 호스가 여기 터졌어요. 보이시죠? 터, 터졌죠, 그죠? 터져서 일단 DPF 기능 장애라고 띄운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경고등이 어떻게 떴냐면은 제가 한번 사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나 보네요. 자, 미입자 필터 제한, 매연 적재 bank one, bank one 미입자 필터 기능 장애, 뭐 변속기 컨트롤, 변속기 컨트롤 뭐 딴 데서 하신다고 하니까 일단은 자, 이렇게 들어와요. 뭐 국산차 다 어, 어떤 차종이 다 적용이 돼요. 근데 유난히 좀 문제되는 차들이 마세라티 포르쉐 사 점 이 디젤 타시는 분들 특히 저희가 좀 문의 전화가 의외로 많이 오는 편이에요. 문의 전화 오면은 오시면은 뭐 DPF 클리닝 하는데 얼마냐? 그러면 저는 오셔갖고 점검 받아보셔야 됩니다 하고 항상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은 진짜 단순하게 우리 시내 주행 해갖고 뭐 주행량이 너무 짧고 뭐 간단간단 왔다 갔다 하면서 키로수 누적돼 갖고 막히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그러진 않아요. 사실은 뭐가 다른 기계적인 하드웨어나 이런 쪽에 문제 있어서 막히는 거거든요. 항상 보면은 DPF 클리닝 얼마예요?
뭐 얼마야? 뭐 얼마야? <laughs> 그런 손님들은 제가 암만 주절주절 해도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딴 데 가서 해갖고 또 들어와. 그리고 나한테 물어, 물어보거든요. 제가 뭐 자꾸 산으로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일단은 이게 터졌어요. 제가 일전에 얘기했던 게 이것 때문에 들어올 수도 있고 이것 때문에 들어올 수도 있다고 얘기했죠. 자, 이게 터져버리면은 얘하고 이쪽하고 데이터 값이 다 바뀌게 버리기 때문에 실린더 내에 뭐 분사량도 바뀌지만은 실린더 내에 공기량이 들어오는 양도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뭐 연료하고 공기량하고 모든 데이터 값이 엉망이 되겠죠. 엉망이 되면서 결국에 매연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이 DPF 이게 이게 뜯으려면 엄청 힘들어. 자, 이게 여기 싼인데 이런 것도 점검을 해주셔야 돼요. 안 해주고 계속 DPF만 경고등 뜬다고 DPF만 수리하고 클리닝하는데 얼마냐 그렇게 물어보시는 것보다는 진짜 전문적인 정비업소에 가셔갖고 꼭 점검을 하셔야 되고, 우리 경유하고 휘발유가 있잖아요. 우리 자동차에 쓰는 연료가 뭐 엘피지도 있죠, 그죠? 근데 이제 연료의 자체는 탄소라는 게 있어요. 탄소. 쉽게 얘기하면은 뭐라 그럴까? 우리가 이제 뭐 불을 피우고 나면 항상 재가 남잖아요. 재라고 보시면 돼요. 경유하고 휘발유하고 엘피지가 있는데 경유는 탄소 양이 엄청나게 많아요. 휘발유도 좀 있는 편인데 경유보다 훨씬 적죠. 엘피지는 더 적고. 그래서 디젤차 같은 경우는 그런 탄소가 나오는 양이 많다 보니까 DPF 장치를 달아놔요. 매연 때문에, 그리고 환경오염, 그리고 인체에 안 좋은 것 때문에 DPF 달아놓고 이지알도 달아놓는 거예요. 이런 혼합비가 안 맞게 되면은 더 많은 재가 나와요. 불완전 연소가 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DPF에 계속 쌓이는 거예요. 더 많은 양이 쌓이는 거죠. 그렇게 해서 DPF가 망가지고 DPF가 녹는 현상, 요런, 요런 현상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요거를 교체를 해야 돼요. 교체를 하는데 지금 일단 물건이 없어요. 호스가. 요거를 좀 우리가 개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당장에 물건이 없으니까 센터 주문을 넣어놨는데 일단 출고를 하고 변속기 쪽으로 수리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간단하게 이 호스 맞는 걸로 제작을 해서 장착을 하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뭐 부족한 거 있나요? 팀장님 부족한 게 있나요? 경유차가 엔진오일이 계속 새카마잖아요, 그죠? 갈아도 얼마나 새카매지잖아요. 그것도 탄소하고 연관이 있어요. 결국엔 뭐냐, DPF는 막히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뭐 인젝터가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고, 뭐 어디 인터쿨러 호스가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고, 터보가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어요. 터보차죠. 여러 가지가 많아요. 뭐 얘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터보차저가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고, 뭐 EGR 쪽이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고, 인젝터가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고, 진짜 여러 가지 다 이유가 많아요. 하드웨어에 관련돼 갖고 모든 시스템이 맞아야지만이 정확하게 실린더 내에서 정확한 분사량으로 폭발을 하고 실린더 내에서 연소를 하고요. 혹시라도 DPF 관련돼 갖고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외적으로 하드웨어 꼭 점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언제 어디서부턴가 계속 DPF만 청소하는 사람들이 언제부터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게, 이런 걸 안 보고 계속 청소만 하면 뭐 하겠어. DPF 뭐 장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거 잘 확인해 갖고 해야지. 자, 이 호스 잘 터지는 게 벤츠도 잘 터져요. 벤츠, 기블리, 기블리 디젤, 포르쉐 사 점 이 디젤, 포르쉐 타시는 분 사 점 이 디젤, DPF 항상 문제 생기거든요. 그거는 터보가 문제가 많아요. 터보 액추에이터. 여기서 출력 제한 걸려갖고 DPF 계속 쌓이는 거예요. DPF 청소해 주는 건 맞는데 근본적인 원인도 같이 수리하셔야 돼요. 그렇게 간단하게 그냥 마무리할게요. 제 영상이 뭐 현장에서 일하다 보니까 뭐 그냥 뭐 시계 좀 봐주세요 그냥. <laughs> 교체! 너무 짧으니까, 그지? 턱이 좀 많은 데가 위로 올라오게. 어. 예? 응? 네. 지금 물건이 없어갖고 반도로 이렇게 하고, 이게 턱으로 한 거는 인터쿨러 호스가 부스터 압력이 차면 호스가 압이 꽉 차잖아요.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턱을 짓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장비로 이게 롤 딱 감아갖고 턱 주게 하는 게 있는데, 일단 임시로 이렇게 할게요. 터진 부분은 커팅하고요. 이거 호스는 바꿔야 되는데 지금 물건이 없어갖고 일단 요렇게라도 잠시나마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변속기 수리를 해야 되니까. 보이시나요? 이렇게 저기다 파이프를 삽입했어요. 일단은 뭐 없으니까 있으면 바꾸면 좋죠.